자, 2020년 요게 지금 어느 지문이냐면 2020년 9월 지문입니다. 2020학년도 9월 국어 16번에서 20번에 있는 상춘곡입니다. 선생님 상춘곡 한번 설명을 했고요. 봄에 대한 어떤 얘기를 하는 거라서 요거 한번 그냥 약간 자연친화적인 입장에서 한번 보면 되는데 쌤이 표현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표현법과 관련해 가지고 조금 자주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나시는요, 이의 어떤 그 곡입니다. 구산 구곡가라고 해서 굉장히 좀 유명한 곡인데요. 얘는 송나라 주자의 시를 이제 송나라 때 주자의 시 중에서 무의도가라는 작품을 갖다가 본떴다, 본뜬 것으로 알려져 있고, 본뜸, 이렇게 쓸게요 그냥. 그래서 연시조로 십수가 있습니다. 연시조이고, 얘는 이게 아니고 연시조이고 십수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당연하게도 이제 자연에 대한 어떤 예찬과 학문의 어떤 즐거움을 얘기한 거니까 쌤하고 작품 하나하나 좀 보도록 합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표현법대로 나왔는데 이게 실제로 수능 완성에 한번 나와가지고 그래서 이게 연계가 되었거든. 한번 볼게요. 자, 구산 구곡담에 어떤 사람이 몰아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구산 구곡담은 어디냐면 이제 그 고산 지방에 있는, 고산 지방에 아홉 가지의 경치다. 아홉 가지 경치, 뭐 약간 이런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건 약간 자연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연에 누가 올 거냐면 속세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속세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모 복거하니 벗님네가 다 오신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다음에 어즈버 무의를 상상하고 학문 수양을 갖다가 학주자 학문 수양을 갖다가 하겠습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지금 이 사람은 뭘 얘기하고 있냐면 내가 지금 속세 사람들이 다 온다고 할지라도 나는 지금 어디에 지금 집중할 거예요? 이 고산의 어떤 아홉 굽이의 어떤 도는 계곡에 아름다움을 사람들이 찾아오고 풀을 베고 막 털을 잡아가지고 집을 이제 풀 베고 그다음에 뭐 약간 저 털을 잡아서 집 짓고 산다 이러니까 그러니까 번님네들이 다 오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걸 지금 원하는 게 아니지. 그러니까 나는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무위산에서 학문을 생각한 주자를 생각해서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할 거라? 난 주자를 배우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지금 약간 학문에 정진하는 어떤 태도를 갖다가 보여주는 거지. 그지? 이 작품이 약간 조금 어렵습니다. 그죠? 이 상황을 갖다가 좀 이해하지 못한다면 좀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나는 주자를 본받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디귿이야, 디귿. 자, 그래서 일곡은 어딥니까? 라고 얘기하면서 관암에 어떤 해가 비칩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마찬가지 어떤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똑같이 지금 하고 있는데, 자, 그 관암에 해가 비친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평무에 이제 들판이거든. 들판에 자, 안개가 거친다 이런 표현이야. 안개가 이제 거치니까 원산이 그림이로다. 이제 멀리 보이는 이 산이요. 아, 아주 뭐 그림 그지 기가 막힌다. 약간 이런 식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자연 풍경을 갖다가 굉장히 예찬을 하고 있는 작품이라는 걸 여러분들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소나무에 술통을 놓고 이 손간에 녹준을 놓고 이랬으니까 이게 술통이야. 술통을 갖다가 놓고 벗이 오는 양 보고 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벗이 온 것처럼 바라보겠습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 벗이 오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이제 직유법을 표현하고 있고, 내가 그거 갖다가 보겠노라라고 얘기했으니까 영탄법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아무튼 이 그 약간 자연 친화적인 어떤 얘기를 갖다가 지금 얘기하고 있지. 이제 원근을 보고 있는 거예요. 원경을 보면서 자연 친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원경이라는 건 이제 멀리 있는 풍경을 얘기하는 겁니다. 당연히 근경과 반대되는 것이고, 원경을 먼저 봤는지 근경을 먼저 봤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자주 출제가 되니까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 두 번째, 일곡은 어디 있니? 약간 첫 번째로 경치 좋은 게 어디야? 라고 물어봤으니까 약간 이게 자문자답의 형식을 띠고 있는 거죠. 자문자답의 형식을 띠고 있고, 관암에 해가 비칩니다 라고 얘기한 이 관암이요, 여러 가지 뜻이 있어서요. 원래 이제 그 한문으로 해석하면 그냥 갓바위인데, 그지? 갓바위인데 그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도 볼 수 있냐면 이게 약간 지역명으로도 볼 수 있거든. 관악산이요. 그래서 이것이 중의적 표현을 가진다 라고 보곤 합니다. 이 그 내신에서는요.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자연을 갖다가 굉장히 예찬하고 있는 거지, 그지? 자, 이 곡은 어디이며, 그럼 두 번째 계곡은 어디냐? 첫 번째는 어디냐? 그지? 이렇게 했으니까 이제 두 번째 이제 나와요. 두 번은 어디냐 이랬으니까, 자, 이런 표현들, 1곡은 어디니? 2곡은 어디니? 그다음 5곡은 어디니? 이렇게 나온 것들이 전부 다 어떻게 하고 있어요? 같은 표현을 갖다가 반복함으로써 뭘 하고 있죠? 일단 첫 번째 구조적 안정감을 주고 있고, 어떤 시어도 이게 다 똑같은 얘기잖아, 그지? 그래서 안정감을 주고 있고, 구조적 안정감을 준다는 거 한마디로 통일감을 갖다가 강조를 하고 있는 거지, 그치? 주제를 갖다가 강조하고 통일감을 강조하고 있다, 통일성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이 곡은 어디인가 하니까 화암에 충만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두 번째로 경치 좋은 곳은 꽃핀 바위에 봄이 늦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꽃핀 바위 화암. 그래서 나 이제 이번에 두 번째 이제 화암이지, 그지? 아까 관암이었고 이번에 화암이에요. 그래서 벽파에 꽃을 띄워서 야외로 보냈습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푸른 물에다가, 푸른 물에 꽃을 띄워서 야외 밖으로 이제 들판에다가 보냈는데 사람들이 이 경치를 모르니까, 그지? 이제 알게 한들 어떠리, 이제 한번 알려볼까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제 사람들은 이제 뭐 이런 걸 잘 몰라서 내가 한번 알게 해줄게요라고 얘기했으니까 자연 친화를 갖다가 널리 알리고 싶다 이런 표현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지. 됐지? 마찬가지로 설의법 여기 쓰였고요. 자, 육수 봅시다. 그럼 오곡은 어딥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다섯 번째로 경치 좋은 건 어디예요? 라고 얘기하면서 은병이 보기 좋다. 이번에 은병으로 갑니다. 됐죠? 은병이 뭐 정확히 나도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그지? 내 생각에는 이 굽이 지지 않고 뭔가 눈에 띄지 않는 어떤 병 같은 절벽이다. 약간 이런 식으로 좀 표현한 것 같아. 자, 그래서 물가에 세워진 수변 정사는 소세함도 끝이 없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물가에 세워진 어떤 배우고 가르침을 위한 어떤 집이, 그지? 집이 결국 맑고 깨끗해서 참으로 좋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자, 여기서 내가 뭔가 강학을, 그지? 여기서 내가 어떤 강학도 호련이와 영월 음풍하겠나. 봐봐, 봐봐. 여기서 강학이라는 건 학자가 들었으니까 얘 결국 뭐 하겠대? 학문 수양을 할 건데 학문 수양 플러스로 난 지금 뭐 할 거냐면 영월 음풍이라고 했으니까 자연 친화도 하는 게 어때? 라는 식으로 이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지. 그지? 끝도 없다. 이건 이제 끝도 없다 이런 표현이고. 자, 수변의 정사가 아주 아름다움이 끝이 없어서 그래서 내가 학문 수양과 자연 친화를 한 번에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칠곡은 어디인고 이랬고, 자, 풍암에 이번에 이제 풍암에 왔습니다. 풍암에 추색이 아주 좋다. 좋다 이거 좋다. 좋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추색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당연히 이제 단풍이죠. 이제 가을이 됐습니다. 가을. 그래서 청상을 10개 치니까, 그지? 깨끗한 서리가 이제 10개 덮이니까, 그지? 절벽이 금수로다. 절벽이 아주 수놓은 비단 같구나 이러면서 한 암에 이제 바람이 아주 맞는 어떤 맨 바위에 내가 혼자서 앉아서 집을 짓고 있겠습니다. 이제 집에서 있겠습니다. 내가 이곳에서 존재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자, 물아일체의 어떤 감정을 갖다가 보여주고 있죠. 자, 마찬가지로 자연친화고요. 자연친화. 내가 거의 뭐 이곳과 이 절벽과 하나가 돼가지고 거기서 이제 집처럼 이제 있겠다라고 얘기했지. 이 감정 플러스 이 사람이 이제 이런 집에 사는 것이 말이 안 되니까, 그지? 당연하게 안분지족 안빈낙도의 어떤 감정을 갖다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마지막이다 얘들아. 10강 10수. 이 10수가 항상 표현적으로 조금 중요해서 좀 보셔야 돼요. 자, 봐봐. 자, 아홉 번째 경치가 좋은 곳은 어디입니까? 문산이 세모커다라고 얘기했어요. 문산에, 우린 지금 이제 문산에 있습니다. 문산에 이제 세모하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해가 진다라는 뜻입니다. 해가 지고 있다 이런 표현이고, 기암괴석이 눈 속에 묻혀 있습니다. 지금 어디를 얘기하고 있어요? 겨울을 얘기하고 있지. 그러니까 지금 봐봐. 여기 지금 다 계절들 보이니? 중간에 여기 가을 한번 나왔지. 그 다음에 여긴 지금 계속 봄이었죠. 그죠? 봄이었지. 그러니까 계절이 계속 변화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죠?
자, 그래서 기암괴석이 눈 속에 묻혀가지고 유인은 오지 않고 볼 것도 없더라. 사람들은 와보지도 않고 볼 것도 없다고 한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이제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르면서 와보지도 않고 볼 것도 없다고 얘기한다라고 하니까 지금 봐봐. 그러면 나는 나만 이제 아는 거지, 그지? 나만 자연의 아름다움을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됐죠? 뭐 고산구곡가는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지금 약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걸 한번 보면 이일의 생애를 어떤 기록한 연보에는 20번 그가 고산구곡에서 이 그 정사를 갖다 건립한 일과 이 주자가 무의국의 은병에서 그 은병이 왜 나온지 알겠지, 그지? 아까 은병 이거랑 이거랑 결국은 똑같다라고 하는 점에서 이걸 갖다가 뭔가 아무튼 보여주고 있고, 그가 고산구곡에서 곳곳에서 지인들과 공연 경험을 소개한 어떤 소회기에서는 욕심 없는 마음으로 자연과 인간이 별개가 아님을 느끼고 자연으로부터 마음을 돌이키는 도리를 찾으면 군자의 참된 즐거움을 누릴 수 있다는 그의 생각이 드러나 있다. 봐봐. 이 사람은 지금 기본적으로는 자연 친화를 할 거예요. 자연 친화를 할 건데 그 속에서 지금 뭘 배울 거냐면 결과적으로 학문의 힘을 쓰겠다. 이거 뭔가 배워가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 학원이 아니고 학문. 아우, 내가 미쳐버리겠네. 그지? 자, 학문의 힘을 쓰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 두 개를 지금 잡겠다. 두 마리 토끼 잡겠다. 이런 얘기잖아. 그럼 이제 20번부터 한번 볼까? 봐봐. 자, 적절하지 않은 거예요. 틀린 걸 찾겠습니다. 자, 1번. 고산구곡에서의 생활과 송혜기를 참고했을 때 본인들의 교류 장소 맞지? 그죠? 고류인 것 같은데 교류 장소 뭐 아무튼 작자와 번님들이 같이 만난 것을 알 수 있겠죠. 그죠? 2번. 작품 창작 이후에 어떤 관련된 연보의 기록을 참고할 때 학주자를 하려는 선 작가의 선택. 그러니까 지금 주자처럼 후학을 갖다가 후학을 양성하겠다. 그러니까 학문에 힘쓰겠다라고 얘기하는 작가의 선택에 대해서 긍정적인 반응을 추측할 수 있어. 왜? 내가 지금 이러고 나서 어떻게 했어? 이곳에 찾는 이들이 사람들이 많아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 그게 지금 어디에 보여? 1편에 보이지. 뭐래? 사람들이 모르는데 이 온갖 사람들이 다 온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것도 맞는 거죠. 2번 맞는 거고. 3번 정사에 대한 어떤 연보를 참고했을 때 은병이 주자의 학문적으로 계승하기 위해 선택한 공간이, 자, 은병은 주자가 학문적으로 계승하기 위해 선택한 공간이지. 그러니까 나도 어떻게 했어요? 나도 고산이라는 곳을 이도 고산이라는 곳을 선택한 거지. 그러니까 맞는 거고. 4번 참된 즐거움과 관련된 송혜기의 어떤 기록을 참고할 때 강학과 영어 름품이 모순이 없이 서로 어울릴 수 있는 행위이다. 그렇지. 강학, 즉 학문에 힘쓰는 것과 뭐 영어 름품, 자연에 대한 어떤 이걸 하는 것이 결국은 똑같은 얘기다. 지금 이렇게 하고 있잖아. 그지? 맞고. 5번 자연의 감상에 대한 송혜기할 때 바위에 덮은 눈에서는 자연의 합의를 이루는 어떤 의지, 인간의 의지. 근데 바위 위에 눈이 덮였어. 이렇게 눈이 덮였어. 이거는 그냥 한마디로 다 묶어가지고 자연 친화 아니야? 근데 자연과의 합의를 갖다가 그래서 이게 예를 들어서 인간이고 이게 그럼 이제 자연이고 지금 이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이런 얘기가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자연과 합의는 좀 에반 것 같아. 오반 것 같아. 그지? 그래서 이것의 답이 5번 요렇게 이제 틀린 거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연의 합의는 요 부분에서 좀 얘기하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1번부터 다시 16번부터 다시 풀어봅시다. 가나와 공통점 적절한 것은 과거를 회상하면서 현실에 덧없음 이런 거 없었고요. 상춘곡에도 없었어. 음성 상징어의 사용으로 생동감을 부각하고 있다. 생동감은 표현한 건 맞는 것 같아요. 생동감을 표현한 건 맞는데 음성 상징어를 표현하려면 뭔가 소리라든가 어떤 이런 움직이는 게 보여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것도 아닌 것 같고, 점층적인 표현으로 대상 간의 거리감을 강조하겠다. 점층적인 표현 없었고요. 4번 역사적인 인물들을 호명하여 회고적인 어떤 그런 호명을 한 적이 없어요. 그죠? 호명을 다 불러가지고 뭐 회고적 그런 건 없었어. 특히 상춘곡이 없었죠. 여기서는 그래도 주자를 한번 부르긴 했으니까 그럴 수 있다고 쳐도 나에서는요. 가에서는 전혀 그런 게 없었죠. 자, 5번 자연물을 통해서 시간적 배경을 시각적으로, 그렇지. 이걸 드러내고 있죠. 그죠? 그래서 가 같은 경우에는 도화행화라든가 녹양방초 이런 것들이 이제 봄을 나타내는 것이고, 나도 마찬가지로 뭐 청상 이런 건 이제 가을이고, 눈은 이제 겨울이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보여주는 거겠지. 그치? 16번은 맞는 5번이 맞습니다. 17번 보겠습니다. 조선전기 어떤 시조와 가사는 노래로 형용되었고 사대부들이 서로 문학적인 어떤 동질감을 표현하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대화 상황에 연상되는 여러 가지 표현을 갖다가 공감으로 표현하는 유도하는 것이 관습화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기역부터 리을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기역 보자. 자, 기역에서는 지금 기역을 이제 홍진은 미친 분의 홍진의 이제 이게 세속이지. 세속에 이제 미친 묻혀 있어서 묻혀 있는 사람이여 이렇게 얘기했지. 그러니까 세속에 있는 사람아 이렇게 하고 이제 부른 거지, 그지? 내 생은 어때? 나처럼 사는 건 어때? 이렇게 물어본 거니까, 그지? 자, 기역에서는 청자 화자가 동질적인 삶을 물어보고 있는 질문을 통해서 확인하고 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이제 맞는 거겠죠. 자, 됐고 이제 2번 봅시다. 니은에서는 청자가, 자, 니은 봅시다. 아, 이게 불편하네. 그지? 니은. 자, 이봐 이웃들아 이렇게 하면서 산수 구경 갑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봅시다. 자, 청자를 불러들어서 함께했던 지난날의 경험을 상기시키면서 동질성의 어떤 회복을 갖다 권유하고 있다. 그지? 동질성 회복 권유 아니죠. 아, 미안해. 1번 봐봐. 다시 미안해. 이게 봐봐. 내가 지금 나는 어떤 사람이냐면 아까 청자는 여기 세속에 사는 사람이고 나는 지금 자연에 사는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동질적인 삶을 살고 있으면 이게 아니지. 동질적이지 않아. 그지? 동질적이지 않아. 미안해. 동질성의 회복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 니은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뭐도 아니냐면 청자를 불려들어서 함께했던 지난날의 경험 상기시킨다. 회상도 아니에요. 그죠? 야, 우리 그냥 어디 가는 거 어때? 약간 이렇게 하는 거니까 동질성에 대한 회복은 어느 정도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쏘리 쏘리. 내가 잘못 봤어. 자, 3번 봐봐. 디귿에서 화제 봅시다. 자, 디귿에서 이게 맞는 거 봅시다. 존중이 비었거든. 이게 이제 술잔이 비었거든. 날 보고 알려다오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우리 자연 친화 좀 즐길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상대방에게 부탁을 수용하며 화 자신과 뜻 명령 이런 거 없었죠, 그죠? 그지? 자, 4번 보자. 리을. 리을 어디 있어? 리을아. 사람이 승지를 모르니 알게 되었다. 이런 곳을 아주 좋은 곳을 모르는데 이제 알게 되었네 이렇게 얘기한 거야. 봐봐. 사람들이 일깨우려는 화자의 생각을 청자에게 묻는 방식으로, 그치, 공감이 유도. 사람들이 일깨우려고 했어요. 사람들이 이런 곳을 몰랐으니까 내가 이거 알려줄게라고 한 거잖아. 그러니까 4번 맞는 거지. 됐지? 자, 5번 볼게요. 미음.
미음이 유인은 아니오고 볼 것이 없다. 사람들은 오지도 않고 볼 것이 없다고 하는데 눈으로 확인한 사실만 믿어야 된다. 이런 얘기 한 적이 없다고. 알겠죠? 그래서 4번이 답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됐죠? 자, 가에 대한 감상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상춘곡입니다. 상춘곡 회상을 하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번 자신의 삶과 옛사람 비교하면서 스스로, 그치, 자부심이 드러나네. 아까부터 내가 자부심 겁나 얘기했잖아요. 이제 2번 붓으로 그린 듯한 어떤 숲속에서 봄의 흥을 노래하는 새를 바라보는 데 있어서 새에 대한 화자의 부러움이 아니야. 새는 어떤 존재였어? 얘는 나하고의 같은 감정을 가지는 감정이입적 존재였어. 얘가 부러운 게 아니라 얘랑 너랑 나랑 지금 동일하구나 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일단 물아일체의 어떤 감정을 갖다가 얘기하는 거였지. 부러움은 전혀 아니었어요. 그죠? 자, 이런 거 나열하는 거에 대해서 화자의 기대감 드러나고 있고 일체감도 당연히 드러나고 있죠. 내가 그래서 뭐라 그랬어? 옷에 꽃이 떨어지는데 그게 마치 옷이랑 꽃잎이랑 똑같은 색이야 라고 하는 식으로 얘기하면서 내가 그럼 자연이구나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지. 그리고 이제 도화를 보면서 우린 뭐를 생각했냐면 이제 무릉도원을 상징했죠. 그래서 이제 이상향을 얘기하면서 화자의 고조되는 감흥을 갖다가 강조한 것도 맞겠습니다. 됐죠? 자, 마지막입니다. A부터 F를 중심으로 가나를 이해한 것을 한번 보세요라고 얘기했어요. 자, 가의 화자는 거처인 A를 나와서 B, C의 장소들을 옮겨 다녔다. 이걸 한번 확인해 봅시다. 가시 보면은요, 거처가 원래 어디였냐면 수관모옥이었지. 그치? 수관모옥에서 우리 어디로 갈 거냐면 정자로 갈 것이고요. 정자로 갔다가 지금 어디로 갔냐면 시내가로 갔네요. 그쵸? 그거 다 맞지, 그치? 자, 그래서 이거 맞는 거고, 공간의 이동을 통해 가지고 시상을 갖다가 전개하고 있다. 이런 맞는 거고. 나번 봅시다. 자, 2번 봅시다. 나의 어떤 화자가 소개하는 E와 F는 D를 구성하는 장소라는 점에서 서로 대등하대. 그치? E랑 F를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 E랑 F. E랑 F가 뭔지 보자. 자, E는 지금 관암이고요. 그리고 F는 풍암이에요. 이것들은 결국 다 어디에 해당되는 것이냐면 D를 구성하는 거래. D 한번 보자. 고산구곡. 고산구곡에는 뭐가 있어요? 지금 풍암과 그리고 여기 관암과 화암과 은병 이런 것들이 다 있지. 그지? 그러니까 이제 맞는 거 아니야? 그지? 이런 구성한 장소들은 서로 대등한 관계. 대등한 관계 맞죠? 그죠? 결국에 이 고산에, 그지? 고산에 이런 것들이 다 있는 거잖아. 그건 맞는 거지. 그지? 3번 봐봐. 자, 가와 나의 화자는 각각 B와 E를 주위에 가장 빼어난 경치를 볼 수 있는 곳이라 예찬하고 있다고 얘기했으니까 한번 봅시다. 자, B부터 볼게요. B는 정자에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엄청 좋은 곳을 볼 수 있다. 뭐 어느 정도 맞는 얘기인 것 같지만 가장 빼어난 장소인지는 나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E 한번 볼게요. E도 마찬가지로 1곡은 어딥니까? 라고 얘기하면서 E를 얘기한 것 같아. 그러니까 내 생각은 이거야. 내 생각은 19번에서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내가 물론 어느 정도 이제 아주 훌륭한 공간이다라고 얘기한 건 맞는데 이곳이 가장 빼어난 공간입니까? 라고 하면 그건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각각의 각 장소별로 매력이 있는 거지. 매력이 있고 이걸 갖다가 엄청 나쁘지 않은 어떤 뭔가 이렇게 장소가 각 장소마다 좀 다르다라고 얘기하면서 얘가 뭐라 그랬냐면 결국 B는 뭐 하는 곳이냐면 내가 한중진미를 느끼는 곳이고 E는 어떤 곳이냐면 내가 술 마시는 곳이란 말이야. 그지? 근데 가장 빼어난 곳이다? 약간 이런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첫 번째 일곡이 어디냐, 첫 번째 계곡이 어디냐라고 이렇게 얘기한 거에서 약간 그렇게도 볼 수 있을 수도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B는 아니니까 그 100번 양보해도, 그죠? 자, 그렇게 보면 3번이 틀린 것으로 정리가 되겠죠. 됐죠?